알겠습니다.
감정 표현 한번 하겠습니다. 어, 오지마. 어? 아, 이쪽입니다. 일로 오세요. 거점으로 즉 갈까요? 거점. 거점에 갑시다. 여기다 지어볼까요? 여기.
이 공장 내
이리 오세요. 네, 여기다 지으면 저희가 축구장을 설치해 드릴게요. 자, 다음 오리사 축구장 설치해 주세요.
사, 삼,
나이스. 아! 아, 저기요. 아, 저기요.
시작됩니다.
아, 잠깐만. 아이, 포탑을 가둬야죠, 님들아. 아, 포탑을 가두세요. 여러분. 이를 누르시면 돼요, 앞에다. 뭐야, 내 거 없어졌어, 포탑. 뭐야. 자, 야! 몸으로 막으세요, 여러분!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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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 포탑을 지켜라. 몸으로 막으세요. 야! 몸으로 막으세요. 아! 축구장 될 때마다, 아! 옆에서 옆치기가 왔습니다. 아! 오리사 여섯 명한테 털렸습니다. 아! 여러분, 괜찮아요. 우리는 아나와 리퍼와 토르비욘이 있습니다. B를 막을까요? B를 막읍시다. B를 막자. 다시 지우세요. 토르비욘님 어디 계시죠? 토르비욘님, 돌비님,
침입자가 들어왔습니다.
돌비님 돌아오세요. 오리사 세 명 기다리고 있어요. 돌비님 돌아오세요. B 막아야 돼요. 돌아오세요.
거점이 공격받고 있어.
여기 방어구야. 알아들었어.
돌비님 빨리 지으세요, 여기.
거점에 무단 침입자가 감지되었습니다.
가능성이 어마어마하군.
오케이, 지으세요. 자, 자, 가더 가더. 축구장 치고
새로운 수비 지점.
우클릭을 쓰고 나서 다시 누르면은 모인답니다. 그걸 이용해서 합시다, 우리. 자, 방어구 하나씩 먹고. 야! 발사! 몸으로 맞고! 한 번씩 번갈아 가면서 축구장 치고! 야! 왼쪽부터, 왼쪽부터! 왼쪽부터! 야! <laughs> 왼쪽! 야! 우클릭 한 번씩 써주고! 몸으로 맞고!
동시 처치.
좋아, 좋아! 좋아! 축구장 만들고! 됐어요, 여러분. 한 번 막았습니다. <laughs> 박수. 어, 어, 아직, 아직 안 끝났어. 아직 안 끝났습니다. 몸으로 바꿔! 축구장 만들고! <laughs> 좋아, 좋아! 일로 와, 이 자식들아! 모여라! 모여라 한번 써주고! 축구장 만들고.
모여라를 한 군데에 잘 모은 다음에 잘 막아봅시다. 방벽이 깨지면 일단 모여라를 쓰고 모여라! 축구장 만들고 어 뒤치기 온 거 같... 아니 아니 아닙니다. 아, 조심하세요. 몸으로 막고. 좋았어. 축구장부터 처리하고. 아, 이거 새로 나온 게임인가? 이거 오버워치 아닌 것 같은데? 궁은 우리 겁나 말랑 오리사님부터 먼저 쓰세요. 좀 이따가. 오케이.
목표를 포착했다.
이 새끼 죽여요! 모아! 모았어, 모았어! 죽여! <laughs> 됐어. 됐어. 어딜 뒤치기를. 몸으로 맞고! 궁 사용하셨나요? 오케이. 궁 썼다, 궁 썼다, 우리 궁 썼다. 축구장 맞고! 저기 위도우 메이커가 있습니다. 오리사는 위도우 메이커한테 안 죽더라고요. 짱 좋더라고요, 이거. 오른쪽에 뭐가 왔네요. 모았어요. 죽여! 그렇지! 맞고. 그 다음 궁은 우리 양 님이 써주세요.
알겠습니다.
감정 표현 한번 하겠습니다. 어, 오지마. 어? 아, 이쪽입니다. 일로 오세요. 축구장 만들고. 몸으로 맞고. 이거 어떻게 뚫죠, 삐? <laughs> 이거 뚫 수 있나? 못 뚫을 것 같은데요, 상대는. 공 모아서 한번 들어올 때가 문제입니다. 오, 온다! 공 쓰세요, 양년님! 아이고, 마, 말해버렸다! 모여라! 죽여! 좋아, 좋아, 죽여, 죽여. 아, 됐어, 됐어. 아, 나이스합니다, 여러분. 좋았어. 그 다음 공은 제가 쓸게요. 오른쪽에 뭐가 왔나요? 괜찮아요. 제가 모았어요. 오른쪽에 뭐가 왔어요? 가보고 올게요, 제가. 아, 잠깐만. 아, 내 공 타이밍이다! 죽여라! 어, 아, 안 오는데, 아무도?
내 새끼 곤듀와 세 명의 오기사.
어, 어. <laughs> 아, 홍아련님, 감사합니다. 아, 정크랫이다! 정크랫, 정크랫이 나타났습니다, 여러분! 축구장을 더 단, 단단하게 세우세요! 옆에 뭐가 돌아왔어요, 여기. 아, 아나님! 안됩니다! 아, <laughs> 디바, 불쌍해. 어, 오리사. 저 하나 뭐 자네요? 축구장 설치. 어, 어.
왼쪽에 호그 제가 모았어요. 띠용! 죽였습니다. 축구장 설치. 아, 잘못 설치했다. 아, 몸으로 막어. 어디 솜브라가 있는데요? 나이스 나이스. 우리 아나 잘한다. 축구장. 정크랫 네가 아무리 그래도 우리에겐 축구장이 있다. 깨기 힘들걸? 어! 오리사 뽕 받았어요. 죽여! 축구장. 좋았어. 우리에겐 용광로가 있다. 와, 나도 뽕이다. 덤벼라! 저 잠깐 나갔다 오겠습니다. 와, 개쎄. 뭐야? 아, 메이 딸피. 아, 나이스. 야, 개쎄. 야, 따르르르 세져라. <laughs> 개센데? 토르비욘님 포탑 터진 적 있나요? 없죠? 어, <laughs> 호그 그냥 녹아요 진짜. 와, 이거 뭐야. 이거 어떻게 뚫죠? 어! 강해져라! 어, 강해져라 쓰니까 안 죽어요! 디바 궁에도 안 죽습니다. 아, 포탑 터졌다. 비켜 비켜 비켜. 포탑 찍게. 비켜 비켜. <laughs> 왼쪽 위에 오리사 있습니다. 왼쪽 위에. 어, 강해져라. 야, 디바 궁에도 안 죽어. 야, 여기도 안 죽나? 오른쪽으로 돌아온다. 아, 우리 토르비욘 죽었다. 위험합니다 지금. 위험해요. 위험해요. 긴장하세요. 토르비욘 포탑을 지켜라. 아! 난 강해졌다. 축구장. 어, 잠깐만, 저 좀 살려주세요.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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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제발. 아, 살려주십시오. 아, 야, 궁 썼어, 궁 썼어, 궁 썼어요. 아, 이거 어떡하죠? 여러분, 시프트를 누르시면 얼지 않아요. 시프트를 누르세요. 얼지 않아요. 시프트를 누르시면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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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얼지 않아요. 봐라, 오른쪽 위에. 어, 제발. 어, 어, 죽었다. 어, 뚫리나요? 나이스. 리퍼님이 잘 비벼주고 계세요 지금. 얼른 가면 될 것 같아요. 다리가 네 개인데 너무 느려요. 다리가 네 개인데 저 어떡하죠? 저거 어. 얼음벽 방벽 쳤습니다. 모여라 오리사 친구들. 로드호그부터 잡자. 로드호그. 로드호그 딸피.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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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안돼 여러분, 막아야 됩니다. 축구장 뒤로 숨으세요. 가자. 나이스 리퍼님 나이스.
하늘에서 정의가 빗발친다.
정의 정의 이리와. 폭탄 받아라 했지만 나는 강하다. 아, 메이공. 아, 잠깐만, 리퍼님 비비세요. 좋아, 좋아. 비벼, 비벼. 끝까지 비벼. 끝까지, 더 끝까지. 안 돼. 아! 아. 여러분들 수고하셨어요. 우리 비록 졌지만 상대 오리사 여섯 명을 다 빼게 만들었습니다. 우리 우리가 우리는 해냈습니다. 우리는 상대 오리사 여섯 명을 뺐어요. 우리는 했어요. 해냈어요. 그것만으로도 충분한 거 아닙니까? 상대 신캐를 하고 싶었을 텐데 못하게 만들었습니다. 우리 수고하셨습니다. 우주하마 임무기어처치 십칠. 아, 잘했네. 칭찬 드리겠습니다. 와, 와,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따랐을 뿐입니다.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 우리 여러분들. 바이. <laughs> 야, 이거 너무 재밌는데? 아, 구독하세요. 우주하마 유튜브. 빠밤. <laughs>